그 왈가왈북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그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많이 봐야 됩니다. 그거는 그 왈가왈북에 출연하는 사람들은 북한에 살던 사람이에요. 거기에 나온 사람이 양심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 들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의 홍광철입니다. 오늘은 현재 지금 남북관계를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는 말썽 많은 그 대북 전단에 드는 구체적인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자료도 대북 전단 날리기에 관계하셨던 분으로부터 제공받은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2010년도 그때 그 원가 계산하셨던 거하고 지금 현재 그 가격이 상승했으니까요. 그 상승한 가격하고 다 비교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알려주셨습니다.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풍선, 그 대북전단 그 풍선 길이가 그러니까 폭이 1.8m에 높이가 12m입니다. 12m. 예, 전단 무게가 그 7.5kg고요. 이게 표준 전단이 6만 장이 들어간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그 내륙에서 할 경우가 있고 강화도, 아니 그 강화도 게 백령도 쪽에 가서 하셨답니다. 그때는. 그래서 내륙에서 할 때는 1일 당일치기로 하고, 그래서 당일치기 할 때의 그 기준을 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풍선 비닐값이 2,466원이었는데 지금은 원가 상승해서 2,500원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풍선 길이도 1m를 추가해서 하게 되면 2,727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비닐 절단비가 750원, 또 타임기, 아마 시간이 되면 이렇게 터져야 되니까 타임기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3,000원이고요. 그건 또 원가 절감해서 2,000원에 해놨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풍선 가스비 그게 30,000원. 그리고 또 전단값이 7.5kg짜리 그 전단값이 33,750원이었는데 현재는 원가 상승해서 37,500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동차에 소요되는 기름이 5,000원. 지금은 현재는 원가가 상승해서 6,000원이고요. 전단 분리 작업비 이게 12,500원. 다음 전단 주머니 작업비 그게 3,750원. 풍선 날리기 작업비 3인일 경우에 15,000원. 지금은 원가 상승했으니까 18,000원. 식사비는 3인일 때 3,000원. 왜 3,000원인지 이거 궁금했거든요. 이거 왜 3,000원이지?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거기 가면 어쨌든 그 이민복 씨하고 같이 이렇게 풍선 날리기 다닐 때 보면 그 라면만 드셨답니다. 라면만. 그게 사실은 3,000원도 안 되죠. 라면하고 김치만 먹고 했다고. 그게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했단다. 뭐 어쨌든 뭐 돈 절약하느라 그랬겠죠. 근데 이건 너무 이렇게 좀 쪼잔하다 해야 되나? 어쨌든 그렇답니다. 그리고 홍보비, 그 영상 제작하고 송달하고 이런 홍보비, 이게 3,773원. 그분이, 그러니까 이 풍선 후원자분이 계시는데 다른 분이 한 분이, 그 후원자분이 그 원가를 계산했었고, 예, 그걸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다시 계산한 겁니다. 이게. 그렇게 해서 총 합계가 12만 원인 겁니다. 이 백령도에 가는 경우에는 대체로 1박 2일 일정으로 다녀오신답니다. 그런데 그때는 풍선차를 어쨌든 가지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풍선차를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배를 타고 가야 되고, 그러니까 사람과 자동차의 배 왕복비, 그리고 또 식사 비용이 또 추가되는 거고요. 그리고 백령도 같은 데 가서 숙박할 때는 그런 숙박은 또 선교단체들이 무료로 또 이렇게 보상해 주었답니다. 이렇게 12만원 정도의 대북전단 비용을 150만원을 뻥튀기 해서, 예, 돈 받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렇게 이번에 지금 박상학이 이렇게 삐라 날리는 것 때문에 뭐 정부에서 제지시키고 뭐 그 사단법인 그 단체들 그 설립 허가를 취소하고 이렇게 하게 되니까, 저 미국에 있는 그 마영애라는 이런 탈북 그 자가 미국 국무부 앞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다가, 예? 뭐 우리 박상학이를 살려주십시오 막 이러면서 이런 시를 했더라고요. 이 마영애라는 여자 어떤 여자냐면 북에 있는 자기 남편이 그 공개 처형 당했기 때문에 자기 남편을 살려달라고, 살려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런 여성입니다. 그런데 그 북에서 만든 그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에서 만든 게 아니라 그 해외동포가 그 같이 취재하신 그 동영상입니다. 그 동영상 보게 되면 그 남편이 그 조선인민경비대 군관입니다. 군관이어서 그 남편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그 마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이 마영이의 그 거짓말에 대해서는 그 다시 그 탈탈 털어드리는, 예? 그런 그 방송을 하겠습니다. 완전히 탈탈 털어드려야죠. 남편이 뻔히 살아있고 조선인민경비대 군관으로 복무하고 있는데 남편도 공개 처형 당했다고 이렇게 하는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정말 쓰레기 같은 짓이죠, 이런 건. 그리고 또 그렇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뭐 박상학을 죽이겠다고 했습니까? 모르는 사람 들으면 정말 죽이려고 하는 줄로 알겠습니다.
박상학이가 남북 정상이 발표한 판문점 선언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또 한반도의 평화와 우리 국민과 그리고 또 국군 장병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먹지 못한 행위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박상학이 하는 짓거리 보십시오. 박상학이 아내 얼굴을 그렇게 패러디해가지고, 예? 누드 사진하고 합성시켜서 그렇게 뿌려버리십시오. 박상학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리고 박상학이 편드는 지금 미국 인권단체, 그런 인권단체 대표들이 아내들이 그 얼굴을 똑같은 방법으로 합성해서 그 전단지를 미국에 갖다 뿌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게? 이런 건 누구도 참지 않을 겁니다. 누구도. 가장 비열하고 가장 더러운 방법을 사용하는 이 박상학이 같은 자를 보고 인권운동가라고 하니까 정말 가소롭기 짝이 없습니다. 어제 저를 알고 있는, 그러니까 저를 잘 알고 있죠. 오는 과정에부터 잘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런 그 탈북자분 그 부부가 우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예, 찾아오셔서 TV에서 다 봤다고, 그리고 유튜브도 봤다고, 정말 두렵지 않냐고 그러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밥도 사주시고 또 선물도 주고 응원하러 갔습니다. 그분들이 해주신 이야기거든요. 이 탈북민 사이에서도 박상학이 형제하고 그 다음에 뭐 최종훈이 이런 애들하고 가깝다게 되면 탈북민 사이에서도 이렇게 그런 사람들은 멀리 한단다. 결국 박상학이 하는 그 짓거리는 우리 탈북민 사이에서도 찬성하는 사람이 없는 일인 겁니다. 탈북민 여러분, 용기를 내셔서 우리 왈가왈북과 함께 해야 됩니다. 우리 왈가왈북과. 우리 왈가왈북과 함께하는 길이, 그 길이 고향으로 하루라도 빨리 가는 그 길입니다. 마음 놓고 고향에 다녀올 수 있는, 그리고 자기 지인들과 함께 고향에 다녀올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드는 길이 우리 왈가왈북과 같이 가는 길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왈가왈북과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